안녕하세요. 림이그림입니다. 이번에는 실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이름은 캐시미어 앙고라라고 하는 실인데요. 이 실은 연일섬유에서 만들어낸 실이고요. 어, 이름 그대로 캐시미어와 그리고 앙고라가 함께 어, 섞여 있는 함유가 된 그런 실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캐시미어는 겨울의 소재로 되게 얇고 따뜻하고 보온성도 뛰어나고 하지만 고가인 그런 이미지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. 이유는 캐시미어라는 그런 섬유를 채취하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고가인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. 그런데 이 캐시미어가 백 퍼센트이면 정말 비싼 그런 이제 실로 되, 실이나 섬유가 되겠지만 이 아이는 캐시미어에 앙고라 그리고 또 다른 성분이 어, 함유가 되어 있어요. 같이 섞여져 있는 실이에요. 그렇다고 이 아이가 저가의 그 품질을 말하는 거는 아니고요. 왜냐하면 어떤 실이 함유됐냐에 따라서 어떤 성분이 함유됐냐에 따라서 몸값이 달라지는데 이 아이는 그래도 우리 울 중에서도 괜찮은 메리노 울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. 띠지를 보면 기본 정보를 알 수 있잖아요. 어, 성분 쭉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오십 그램 정도, 약 오십 그램 정도로 어, 구성이 되어 있고, 권장하는 바늘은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그 대바늘을 일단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어, 저는 지금 이 아이로 겨울 스웨터를 한번 떠보려고 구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와치를 한번 내고 있어요. 자, 스와치 내는 걸 보면서 한번 느낌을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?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와치를 내면서 떠보면 느낌이 전달이 되잖아요. 어, 지금 그냥 일반 겉뜨기로 쭉 한번 해보고 있어요. 근데 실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어느 정도 꼬임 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기, 어, 실을 많이 다뤄보지 않으신 분들도 쉽게 뜰 수 있는 그런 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뜨면서 정말 매력적인 게 요 앙고라죠. 이렇게 털이 송송송송 올라온 게 혹시 보이실까요? 지금 이렇게 보면은 털이 송송송송 하얗게 이렇게 털이 보여요. 이 앙고라 퍼 같은 이 느낌이 시각적으로 너무너무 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어, 보기만 해도 아주 따뜻함을 자랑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그냥 저는 겉뜨기로 한번 쭉 한 단을 떠서 보여드릴 건데, 대바늘 육 밀리미터로 떠서 그런지 약간 그 권장 바늘보다 일단 제가 큰 바늘을 썼잖아요. 어, 성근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제가 뜨고 싶은 스웨터의 이미지가 이렇게 너무 쪼임 있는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한번 한 단만 쭉 떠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면 스와치를 뜬 모습을 보면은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
색감도 되게 예쁘죠? 지금 제가, 어, select해서 하고 있는 색은 사십삼 번. 약간 핑크, 그 촌스러운 핑크도 아니고 바이올렛도 아니고 그 중간이 섞인 듯한 그런 느낌. 인디 핑크와 약간 바이올렛이 섞인 느낌? 그런 느낌에 이렇게 보송보송 솟아올라 올라있는 요 앙고라의 느낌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요. 그리고 또 하나 가지고 있는 색상은 일 번, 스와치상으로 일 번인데 이게 화이트인 것 같아요. 화이트인데 이제 화이트에 이렇게 또 앙고라 펄 느낌은 그렇게 눈에는 확 띄진 않지만 어쨌든 자세히 보면 그냥 앙고라가 보이는구나 정도로 이제 보이는데, 제가 스와치를 이제 쭉 내볼 거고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캐시미어 앙고라라고 하는 실의 샘플 스와치고요. 색상이 엄청 많지요. 자, 색상이 많은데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건 요 일 번과 사십삼 번이었어요. 그리고 가까이 보면 이렇게 약간 멜란지 같은 느낌의 색상도 있고요. 요런 색상, 뭐 원색 같은 컬러도 있고요. 어, 잘 선택을 하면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얼핏 봤는데 뭐 이렇게 사십오 번 이런 것도 예쁠 것 같고요. 앙고라의 느낌을 조금 더 살리고 싶으시면 이렇게 조금 색이 컬러가 베이스 컬러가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쵸? 네. 지금 제가, 어, 제 블로그에서 이제 그 캐시미어 앙고라 실 리뷰 체험을 진행을 할 거예요. 진행을, 어, 진행을 할 건데 요 실 느낌을 보시고 어, 나도 저 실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, 만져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블로그 아래 그 영상 아래에 블로그 주소가 되어 있어요. 블로그에 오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금 느낌을, 어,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 이렇게 손에 이렇게 대보는 느낌은 정확하진 않잖아요. 가장 예민한 피부인 부분, 뭐 목이나 이런 데다 제가 한번 대봤는데 정말 예민하신 분들인 경우에는 어, 좀 따끔거린다 라고 느낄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요 아이가 캐시미어의 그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완전 부드럽다라고 말할 수도 없어요. 그렇다고 완전 뻣뻣하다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. 대신에 그 울, 울이 거의 육십 퍼센트였잖아요. 메리노 울. 그래서 이제 그런 울 느낌에, 어, 보송보송한 그 앙고라의 그런 펄 느낌, 그 퍼, 털의 느낌과 그리고 살짝 부드러운 느낌. 어, 그냥 기본적인 그냥 약간 매트한 느낌? 이렇게 저는 느낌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직접 만져보시고 이 아이의 특성을 잘 살려서 떠볼 수 있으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 리뷰 신청을 해주시고요. 음, 어쨌든 이 캐시미어 앙고라 제가 처음 써본 실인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떠지고 굵은 바늘로도 숭덩숭덩 뜰 수 있어서 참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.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. 네, 한번 보시고 제가 다음에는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실 한번, 어, 리뷰를 해볼게요. 어, 제 블로그로 놀러오세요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